어머님에 대한 항상 또 그리움을 가지고 있을 거고 또 지금 아무래도 어디에선가 지금 어머니께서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실 텐데 예, 어머님에게 또 어떤 또 이야기를 또 전달해드리고 싶습니까?
어떻게 살고 계신지는 상상도 안 가고 어떻게 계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빠랑 저랑 아빠가 나이가 많이 계셨는데도 저를 이렇게 대학까지 보내시고 이렇게 재능도 주셨고 이렇게 스타킹도 나오면서 잘 살고 있다, 잘 지내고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그걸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다음으로 기다리는 무대, 태어난 지 6개월 만에 어머니와 이별하고 할아버지와 함께 전국 팔도를 유랑해온 20살 소녀의 애틋한 사연. 아, 매년 추석이면 사무치게 그리워지는 어머니의 모습을 떠올리며 그 소녀는 이 팔도킹에서 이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주려 했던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찌릿찌릿.
온통에 불러보고 땅을 치며 통곡해도 다시 못 올 어머니여, 손발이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못 믿을 이 자식의 금이 환영 바라시며 고생하신 어머니, 북망산 가는 길이 백입니까? 천립니까? 말리더란 말입니까? 어머니, 오늘은 추석이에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놀러가고 싶어요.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도 먹고 싶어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야, 고맙습니다.
자, 오늘 팔도킹 우리 박해수 양이 킹 중에 킹이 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주기를 바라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13년 추석 특집 팔도킹.
네. 우승자에게는 트로피 그리고 한우 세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팔도킹은 서울대표 관악산 날 자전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운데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로 팔도킹 트로피와 그리고 부상으로는 박해미 씨가 한우 세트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자, 이번 순서는 말이죠.
네!
2주 연속 스타 사진을 불어일으킨 코너 주체할 수 없는 끼를 가진 숨은 별들의 전쟁! 스타킹 스타 육성 프로젝트 키워 주세요!
키워 주세요! 자, 키워주세요. 첫 주 웨이브 트로트 신동 남승민 군과의 대결에서 1승, 그리고 둘째 주 새로운 1승에 도전하는 광선초등학교 가야금 소녀들과의 뜨거운 대결에서 우리 황유성, 김지수 댄스 스포츠 커플이 당당히 지금 현재 2승을 차지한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3연승을 향해 달려온 황유성, 김지수 커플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Whithersoever they blow, onward, onward to glory I go.